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오월 십삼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삼십구 회차 대상 경기고요. NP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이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NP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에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아홉 경기 일 승 팔 패의 하락세 오릭스, 주말 시리즈에서 반등을 이룰 수 있을지. 상대는 주중 시리즈 중에 무려 라쿠텐 상대로 위닝을 따내며 기세를 올린 롯데입니다. 흐름이 상반되고 있는 두 팀 상황이죠. 자, 거기에 롯데가 내보내는 선발 투수는 사사키 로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롯데를 보실 경기라 생각되네요. 뭐 오릭스 역시 타지마 다이키를 선발로 내세우면서 사실상 이 점을 먼저 내는 쪽이, 그리고 도합 경기를 총합해서 삼 점 이상을 내는 쪽이 이길 저득점 게임이 예상되는데, 그렇게 따지자면 롯데의 정배당은 이해는 갑니다만 어, 롯데가 많이 기울어진 배당을 받았더라고요. 그렇다면 저는 가치 측면에서 오릭스의 프렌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릭스 빠따가 엉망진창인 거 맞습니다. 맞습니다만 비단 어제 한 경기로 롯데가, 롯데의 타격 좋았거든요, 어제. 근데 그 한 경기로 롯데가 오릭스보다 타력에서 대단한 차이를 보인다. 어려운데, 이렇게 보기가 어려운데다. 자, 사사키 로키면 뭐예요? 사사키 로키면 뭐예요? 자, 본인이 이제 시작해서 본인이 이제 마무리한다면 모르겠는데, 자, 선발 맞대결에서 이제 무로 돌아갈 경우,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불펜 상황면에서 오릭스가 유리하겠죠. 게다가, 게다가 오릭스는 하루 휴식 취했고, 그 롯데는 어제도 필승조들 올라온 상황에서 말이죠. 때문에 저는 승패 예상이라면 롯데 쪽으로 할 수 있겠지만은, 배당, 베팅을 한다면은, 베팅을 한다면은, 어, 롯데의 똥배, 저배당보다는 일, 오릭스 일 점 오 프렌이 배당도 더 주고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자, 지난 주말부터의 부진을 이번 주중까지 끌고 오고 있는 두 팀의 맞대결인데요. 일단 가장 먼저 든 생각은 현 시점이, 현 시점에 이 두 팀이 만나서 때릴 수 있을까? 과연 점수를 낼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먼저 드네요. 그만큼 엉망인 두 팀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요코하마 정상, 정상 전력이 아닌 터라 득점 뽑기 어려운 상황이고, 한신도 계속 강조드리듯이 최근에 한신 상대로는 세네 점만 뽑아도 이긴다고 했죠. 왜냐면은 한신이 이 삼 점 이상을 못 뽑아줄 거기 때문이라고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와중에 치러지는 선발 맞대결. 자, 올 시즌 현재까지 니시를 제끼고 한신 선발진의 최고 존엄 아오야기가 등판하고요. 요코하마는 답없던 선발진을 구하기 위해 돌아온 이마나가. 직전 경기 올 시즌 첫 등판에서 일단 퀄스는 찍어주면서 준수한 시즌 스타트를 찍었는데요. 그게 아무래도 첫 등판에서 일 회부터 좀 어렵게 가서 그렇지 육 회까지 어떻게 끌고 갔던 거 보면은 오늘 등판에서는 직전 등판보다 더 잘할 거라 믿네요. 그러니까 퀄스풀까지 노려볼 수 있을 그런 피칭. 자, 그럼 여기까지 딱 들어보시니까 어떻게 보이시나요? 저는 언더픽을 할 것 같죠? 네, 언더픽 할 거고요. 승패를 굳이 골라야 한다. 일단 언더를 먼저 본 경기입니다. 일 순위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승패를 굳이 골라야 한다. 그런 상황이라면은 저는 조금 더 증명된 샘플, 아오야기와 함께하는 한신을 보고 싶네요. 그리고 부상과 부진에서 저는 부진을 선호한다고 늘 말씀드리죠. 부상은 물리적으로 이제 공백 생기는 거고, 부진은 그래도 아무리 약체팀이라도 사이클 돌면 반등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한신이 진짜 못하는 건 맞지만 가능성의 유무를 비교하는 겁니다. 가능성의 유무가 더 높은데 배당까지 더 좋으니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면, 프렌까지 걸 수 있으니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면 한신 쪽으로. 자, 양팀 지금 타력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 투수 매치업 충분히 언더 볼만한 게임, 언더 일 순위로 본 게임입니다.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면 한신 사이드로 잡은 거고요. 어, 이번 주 한 경기 치렀지만 그 한 경기 내용이 안 좋은 세이부, 그리고 약체팀 롯데 상대로 losing 기록하면서 그 기세에 태, 태클이 걸려버린 라쿠텐. 누가 먼저 반등을 칠지 잡아야 하는 경기라 찝찝한데, 일단은 저는 세이부가 역배 받으면 프렌의 언더 좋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배당부터 부랴부랴 쓱 확인하고 봤더니 음, 좋은 배당을 받긴 했는데 일단 해외 기준이에요. 역배 안 주네요. 그러면 저는 승패는 패스, 패스. 핸디도 뭐 굳이 패스. 왜냐면 프렌 건, 프렌 걸면 가치가 너무 상해버리기 때문에. 자, 왜냐면은 이제 승패를 왜 패스하느냐? 왜냐면 세이부 타선 사이클이 경기를 못 치러서 안 치러서 모르겠지만은 결코 상승 단계에 접어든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그 중심에서 야마카와가 중심 딱 잡고 가면서 좀 버티는 타선 형태였고 좀 풍전등화 같은 느낌이었는데 직, 바로 직전 경기에서 팀 타율 묻혔죠. 영봉패 당했어요. 네. 상대 퍼펙트 만들어줬어요. 노히트, 노히트 노런 만들어줬어요. 반면 라쿠텐은 이 연패로 패하긴 했지만 생산한 안타가 득점으로 치환되지 않았을 뿐 사이클이 저조한 단계로 접어든 게 아니고요. 하지만 왜 세이부가 역배였냐면 프렌이라도 걸고 싶었느냐. 그거는 제가 다카하시 코나와 세이부 필승조가 더해진다면 상대가 누구건 어, 못 이길 것 없다는 생각 그 때문이었겠죠. 일단 마운드 싸움은 안 진다. 마운드에서 안 진다라는 마인드로. 다만 점수는 빠따가 내는 것. 지금 세이부 득점력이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어렵다. 게다가 파리그에서 가장 실책도 많이 하는 팀인데 수비 지원 바라지도 않고요. 딱 마운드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승패 라인보다는 언더픽을 하게 되네요. 이게 잘 맞고 못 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요. 이상으로 오월 십삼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세 경기라든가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